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일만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캠핑플레이 방문 후기입니다. 이곳은 sky view가 유명한 곳으로 개그맨 이승윤 님도 다녀가셨는데요. 계단식으로 이루어진 구조 덕에 다양한 컨셉의 캠핑 사이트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영상으로 함께 캠핑플레이 돌아보시죠. 제가 선택한 사이트는 플레이존입니다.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트램폴린과 수영장이 플레이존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선택했어요. 아, 캠핑플레이는 애견 동반 캠핑장입니다. 강아지가 없으면 들어올 수 없는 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거의 모든 캠퍼분들이 강아지를 데려오셨더라고요. 물론 저희도 데려갔습니다. 여기는 공용 개수대인데 처음 딱 보자마자 일 초 만에 느낀 게 있어요. 어? 이거 옛날 국민학교 시절 운동장에서 땀 흘리고 물장난하던 그 개수대? 개인 개수대보다는 당연히 편리하진 않지만 캠핑 감성으로는 정말 적격이었습니다. 뜨거운 물도 펑펑 잘 나와가지고 설거지하기 굉장히 쾌적했어요. 개수대 바로 옆은 매점 겸 관리실인데 제가 소심하기도 하고 캠장님이 상주하고 계셔서 안쪽까지는 찍지 못했지만 스낵, 아이스크림, 얼음, 주류, 장작까지 캠핑에 필요한 대부분의 물품이 다 있었습니다. 여름엔 계곡에서 착용할 수 있도록 구명조끼도 대여해 주는 것 같아요. 이곳은 플레이존 한 칸 위에 있는 스카이존입니다. 여기서 보는 풍경은 진짜 와 멋있다는 말로는 설명이 부족할 정도예요. 아니 단언컨대 부족해요. 이 view 하나만으로도 여기 올 만한 가치가 충분히 차고 넘칠 정도의 view입니다. 이곳을 방문하기 전에는 ocean view나 river view를 훨씬 선호했었는데 여기서 마운틴 view의 매력을 제대로 알게 됐어요. 다음으로 플레이존 한 칸 아래에 위치한 힐링존. 어... 개인적으로 여기는 존의 이름과 맞지 않게 분위기가 살짝 부산하다고 느껴졌습니다. 정말 조용한 산속에서 힐링을 원하신다면 이 구역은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. 관리되는 숲 버전의 실미유원지 느낌? 이, 이것까진 아닌가? 자, 다음은 힐링존 한 칸 아래 캠핑플레이의 가장 아래쪽에 위치한 포레스트 존입니다. 포레스트 존은 이름에 걸맞게 나무가 정말 많아요. 그늘이 충분해서 타프를 칠 필요가 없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. 자연 친화적인 모습을 하고 있고 캠핑은 힐링이다 라는 슬로건과 가장 어울리는 구역이라고 생각됐어요. 근데 아 관리 상태가 조금 아쉽습니다. 포레스트 존 끝쪽에 글램핑장 두 동이 있거든요. 이거 현재는 운영을 안 하고 있어요. 운영되고 있지 않은 글램핑 두 동 대부분이 나무로 가려지긴 하는데 가려지지 않은 상부 쪽의 천들이 낡고 곰팡이가 피어있는 게 눈에 잘 보여요. 글램핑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은 수풀로 막혀서 진입이 불가능했는데 이게 의도적으로 막으신 게 아니고 수풀이 자연스럽게 자라서 막힌 거다 보니까 차라리 진입 불가 표지판이나 라바콘 정도를 세워두면 어땠을까 했어요. 야, 어차피 안 쓰는 거 그냥 깔끔하게 철거해버리고 그 자리에 사이트 하나라도 더 만드는 게 낫지 않냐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살짝 들어보니까 아, 어른들의 사정이 있더라고. 이 캠핑장 부지가 내 땅이면 하루라도 빨리 수리하고 보수해서 수익성을 높이는 게 맞는 건데 땅 주인분은 또 따로 계셔서 철거하거나 유지보수를 하게 되면 수지타산이 안 맞는 등의 이유라고 얼핏 들었어요. 이게 그러니까 내 돈 큰 돈 들여가지고 공사해봤자 계약기간 동안 공사한 만큼의 돈을 회수하기 어렵다고 판단되면 안 하는 게 맞는 거지. 이 좋은 명당과 저 좋은 자리가 놀고 있는 게 아주 안타까울 따름이었습니다. 또 저 글램핑장뿐만이 아니라 포레스트 존 가운데에 있는 징검다리도 멀쩡한 것보다 깨져 있는 게 더 많아서 전체적으로 관리되지 않고 있다는 느낌을 다소 받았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캠핑플레이에 대한 장단점을 한번 정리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장점, 첫 번째로 풍경입니다. 스카이존과 플레이존에서 보이는 마운틴 view는 정말 단언컨대 최고예요, 최고. 이 풍경 하나만으로도 여기 올 이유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캠핑은 오직 강view와 바다view뿐이라는 제 편협했던 생각이 정상화돼 버렸을 정도니까요. 두 번째로 친절하신 캠장님. 캠핑플레이 캠장님과 사모님이 굉장히 친절하십니다. 아무리 경치가 좋고 시설이 좋다 한들 응대하시는 분께서 불친절하면 불쾌한 기억이 강렬하게 남을 수밖에 없는데, 여기 캠핑플레이는 사모님께서 항상 웃는 얼굴로 대해주시는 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세 번째, 유도리. 유도리의 경우 저한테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게 입퇴실 시간을 여유롭게 조정해 주시는 게 진짜 좋았습니다. 저는 퇴근하고 금요일에 입실을 한 거라서 어차피 입실 가능 시간이랑은 큰 상관이 없었거든요. 근데 캠장님께서 다음에 오실 때는 미리 전화만 한 통 해주시면 상황에 따라서 입실 시간보다 조금 더 빨리 입실해도 괜찮으니까 미리 전화 한번 하고 오셔라 라고 하시더라고요. 또 저는 보통 퇴실 날에는 차가 막힐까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열 시 이전에 퇴실하는 편인데, 캠장님께서 점심 드시고 느지막이 나가도 되니까 텐트 서리 맞은 거 천천히 말리고 나가라고 하시는데, 아, 솔직히 감동이었습니다. 요즘 말도 안 되는 가격 받으면서 호텔 마냥 뭐 세 시 입실, 열한 시 퇴실 같은 말도 안 되는 캠핑장 수두룩 하잖아요. 이 입퇴실을 유도리 있게 조정해 주시는 게 정말 크게 와닿았습니다. 덕분에 이날은 열두 시까지 여유롭게 텐트 말리고 점심까지 먹고 나왔어요. 마지막으로 자유로운 분위기. 전체적인 캠핑장 분위기가 굉장히 자유롭습니다. 근데 이건 사람에 따라서 장점으로도 단점으로도 느끼실 수 있어요. 가장 큰 이유로 매너 타임이 타이트하게 지켜지지가 않는다는 건데, 그렇다고 또 완전 시끄럽게 떠들면서 술 먹고 놀자판 분위기까지는 아닙니다. 장작 타는 소리와 함께 도란도란 얘기하는 소리가 들리는 정도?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장점이 될 수 있으나 열 시에 딱 자야 되는 잠귀가 밝으신 신데렐라 분들께는 크나큰 단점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단점 볼게요. 지금 말하는 단점들은 지극히 주관적이고 지극히 개인적인 입장에서 생각하는 단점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. 첫 번째로 경사입니다. 여기는 경사가 심해요. 많이 심해요. 체감상 삼십 도 이상의 경사라서 겨울에 눈이라도 오면 꽤 위험할 것 같고, 여름엔 차가 없다면 계곡에 가기 싫을 정도로 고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두 번째, 고양이. 고양이가 많습니다. 캠장님이 따로 관리실 옆에서 사료를 챙겨주시면서 관리를 하시는데, 문제는 이 고양이들끼리 싸워요. 지들끼리 싸워. 영역 다툼을 하는 것 같은데 저나 와이프나 잠귀가 그렇게 밝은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밤에 하악질 소리 때문에 자다가 중간에 한번 깰 정도였습니다. 뭐 그러거나 말거나 저희 딸내미는 한 번도 안 깨고 잘 자긴 했지만요. 세 번째가 좀 어... 크리티컬합니다. 위에 포레스트 존에서 말했던 관리 부실 문제예요. 특히 데크가 썩어서 부서지고 방치된 곳이 많습니다. 제가 텐트를 치다가 데크를 밟았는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못이 세 개가 박혀있는 데크 판자가 튀어나와 버리더라고요. 만약에 이걸 못 보고 맨발에 크록스만 신은 채로 밟았다고 생각하면 아, 머리가 지끈거립니다. 이거 캠핑이고 나발이고 바로 응급실 가가지고 파상풍 주사 맞아야 되거든요. 더 큰 문제는 이게 비단 어느 특정 사이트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과 이 데크 문제가 있는 존이 하필이면 플레이 존이라는 거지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플레이 존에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트램폴린이 있는데, 트램폴린 옆에 있는 데크는 썩어서 바닥이 보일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접근 금지 테이프 정도만 둘러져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특정 애들한테는 분명 접근 금지로 보이는 게 아니고 쩔? 로 보일 거란 말이죠. 이거 나였으면 무조건 하늘을 걷는 자 업적작 하러 들어갔어. 이거 도전장이야, 도전장.
자, 마무리입니다. 그래서 누군가 저에게 이곳 가평 캠핑플레이의 재방문 의사를 묻는다면 네, 다시 방문할 의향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거예요. 다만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딸내미는 놓고 방금 말한 접근금지 테이프 뚫고서 저기 모험할 애들 중 하나가 내 딸내미라는 거를 저는 너무도 잘 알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스카이존이나 플레이존만 갈 겁니다. 스카이존이나 플레이존 외의 구역은 분위기가 다소 부산하다고 느꼈고 풍경도 덜 매력적이었던 게 이유입니다. 다음 방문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부디 주요한 문제들이 개선되길 바라며 이번 캠핑플레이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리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일만이었습니다.